지난 20일 북한군이 또다시 군사분계선을 침범했다가 우리 군의 경고사격에 북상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비무장지대에서 작업 중이던 북한군이 군사분계선을 침범한 것은 이달 들어 세 번째입니다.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 따르면 지난 20일 오전 11시쯤 중부전선 비무장지대 안에서 작업 중이던 북한군 여러 명이 군사분계선을 20m가량 침범했습니다. 이에 우리 군이 경고 방송과 경고 사격을 하자 북한군은 바로 북상했습니다. 침범 당시 북측에서는 수 킬로미터에 걸쳐 북한군 수백 명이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북한군이 군사분계선을 침범한 것은 이달 들어 세 번째로 지난 9일과 18일에도 군사분계선을 넘어왔다가 경고 사격을 받고 돌아갔습니다. 합참은 북한군이 매번 우리 군의 경고 사격에 바로 북상한다는 점에서 단순 침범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북한군은 지난 4월부터 DMZ 내 10여 곳에서 수백 명을 동원해 지뢰 매설과 불모지 조성, 전술도로 보강 등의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이 과정에서 지뢰가 폭발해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군은 앞으로도 북한군의 침범에 원칙적으로 단호하게 대응할 방침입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